안녕하세요. 2025년 2월 21일 금요일입니다. 어제 시장은 방송과 엔터테인먼트가 가장 돋보이며 4% 넘게 오르고 화장품과 철강 역시 각각 3%대 상승을 기록하면서 한한령 해제 수혜주들이 주목받았습니다. 최근 며칠간 로봇 얼라이언스 출범과 에너지 3법 통과, 우크라이나 종전 협상 기대감이 차례로 부각되면서 투자 심리가 더욱 가열됐죠. 마치 볶음 요리를 하듯 종목별로 이슈가 뒤섞이며 큰 열기가 뿜어져 나오는 상황입니다. 오늘은 미국이 알래스카산 LNG 사업 참여를 한국에 제안했다는 소식과 현대차가 GM의 생산시설을 공유해 관세 부담을 줄이려는 전략, 그리고 LG와 MS의 양자칩 협력이 핵심입니다. 특히 K엔터 기업들은 중국 시장 재진출 기대감에 꾸준한 수급 유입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한령 해제 가능성도 화장품 엔터 업종에 여전히 강력한 모멘텀으로 작용하고 있으며 우크라이나 재건 협상 소식이 건설주를 다시 들썩이게 할 수 있겠습니다. 투자하실 때는 늘 폭넓은 업종을 살피되 잠재적 리스크와 단기 급등 후 조정 가능성을 염두에 두시길 바랍니다. 시장이 활활 타오르는 것 같아도 언제든 변동성의 파도가 올 수 있기 때문이죠. 한 주의 마지막 거래일에 알차게 전략을 세워 주말에는 마음 편히 쉬시길 바라며 그럼 본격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미국이 알래스카산 LNG와 가스 관건설 사업에 한국의 참여를 제안했다는 소식입니다. 이는 한미 간 통상 압력을 완화하면서도 에너지 협력을 강화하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조선업과 에너지 분야가 새로운 지렛대 역할을 할 수 있어 일본이나 대만이 함께 참여하는 형태로 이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다만 막대한 개발비 부담과 경제성을 충분히 검토해야 하고 투자 리스크도 만만치 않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시장에서는 천연가스나 배관련 업체에 관심이 쏠립니다. 한국가스공사는 정부의 에너지 전환 정책 수혜가 기대되며 LNG 사업 경험이 풍부해 알래스카 가스관 프로젝트의 핵심 파트너로 부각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높은 부채 비율과 해외 사업 리스크가 존재하므로 재무 안정성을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넥스틸은 미국 인프라 확대와 가스관 수요 증가 수혜가 기대되는 기업으로 단기 상승 모멘텀이 큽니다. 저평가 이슈와 중장기 성장 잠재력을 동시에 거론할 수 있으나 원 자재 가격 변동에 따른 수익성 흔들림이 우려됩니다. 화성밸브와 한선 엔지니어링, DK락 우림 PTS도 이번 이슈로 수혜가 예상되는 기업들이지만 구체적인 투자 결정 전 경제성 분석과 개발비 부담이 얼마나 실질적인지 면밀히 살펴야 합니다. 기술적 측면에서는 최근 가스 관련주가 매수세를 받으면서 단기 탄력이 살아나는 모습이나 변동성이 함께 커질 수 있으니 주가 흐름을 주기적으로 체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중국의 한류 제한령 해제 가능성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사드 배치 이후 막혔던 드라마, 영화, K-팝의 중국 진출이 다시 확대되면 화장품, 엔터테인먼트, 여행, 카지노 업종이 새롭게 주목받을 수 있습니다. 코리아나이츠, 한불, 아모레퍼시픽 등 화장품주와 YG 엔터테인먼트의 CM 하이브 같은 엔터주는 이미 중국 수요 회복 기대감이 반영될 것으로 보입니다. 모두 투어, 하나 투어 파라다이스 등 여행과 카지노 분야도 점진적인 규제 완화와 함께 매출 증대를 기대할 만합니다. 여기에 더해 위메이드는 글로벌 게임 시장에서 미르의 전설 IP를 앞세워 사업 다각화에 나서고 있으며 최근 게임 실적이 좋아지고 있어 단기 모멘텀이 살아납니다. 부채 비율이 높다는 점과 블록체인 기술 도입에 따른 불확실성은 유의가 필요하지만 중국 시장이 다시 열릴 경우 사업 확장에 유리하다는 평가입니다. CMG 엔터는 티니핑 IP 확장과 SM엔터테인먼트 협업이 맞물려 단기 주가 상승 기회가 커질 수 있습니다. 다부채 부담이 있지만 적극적인 IP licensing 전략과 중국 문화 콘텐츠 재개에 따른 시장 호재로 중장기 성장도 노려볼 만합니다. 한한령이 단계적으로 해제되는 만큼 속도감은 다소 더딜 수 있으니 투자자들은 과도한 기대감에 매수 타이밍을 놓치지 않도록 시장 흐름을 주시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현대차 그룹이 GM과 글로벌 생산시설을 공유해 각국 현지 공장을 활용하는 전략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관세 부담을 낮추고 생산 효율성을 높여 미국 관세 리스크를 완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전기차 분야에서 현지 조립 방식으로 비용과 세제 측면의 이점을 확보할 수 있다는 점이 부각됩니다. 이로써 현대차와 부품사 화신, 서연이화, SL 동원금속 등 국내 자동차 업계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전기차 부품 시장을 겨냥해 점차 수주 범위를 넓힐 것으로 예상되며 향후 글로벌 시장 점유율 확대에 기여할 가능성이 큽니다. 삼보모터스는 전기차 부품 기술력을 앞세워 단기 실적 개선 기대가 크고 KB오토시스는 재무 상태가 비교적 안정적이라 시장에서 긍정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미국 관세 정책 변화와 완성차 브랜드 간 협력 규모를 유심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향후 전기차 보급 속도에 따라 관련 부품주의 성장세가 변동될 수 있기 때문에 수주 동향과 함께 재무 안정성 여부를 꼼꼼히 확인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새로운 양자 컴퓨팅 칩을 발표하며 글로벌 양자 기술 경쟁에 합류했고 LG전자 경영진이 협업 가능성을 시사해 시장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양자 컴퓨팅은 기존 반도체와는 다른 방식을 통해 극도로 빠른 연산을 구현할 수 있어 미래 산업의 핵심 동력으로 꼽힙니다. LG가 향후 MS와 공동 개발에 나설 경우 반도체와 IT 분야 생태계가 크게 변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한국첨단소재 엑스게이트, ICTK 같은 부품 보안 관련 기업들은 양자 분야 초기 시장 참여로 기술 경쟁력을 높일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아이윈플러스는 로봇 사업 다각화와 AI 분야 시너지를 모색하며 단기 이슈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고, 코이버는 양자 암호 솔루션 분야에서 주목받는 상황입니다. 투자자는 양자 기술의 상용화 시점과 LG그룹 내 투자 규모를 확인해야 합니다. 새로운 혁신 기술인 만큼 시장 기대가 높아지면 주가 변동성도 커질 수 있어 기술력과 재무 안정성을 함께 점검하는 접근이 필요합니다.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미국과 러시아 간 우크라이나 종전 협상을 논의하며 전후 재건 사업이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실제 휴전이나 종전으로 이어진다면 파괴된 도시와 인프라를 복구하는 대규모 사업이 추진돼 건설 플랜트, 철강 자재 등 다양한 산업군이 수혜를 입을 수 있습니다. SGSY, 코오롱 글로벌, 전진건설 로봇, 현대건설 등이 대표적인 재건 관련주로 거론됩니다. 현대건설은 해외 프로젝트 수주 경험이 풍부해 전후 공사에 참여할 경우 수익성이 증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삼성물산도 건설과 신재생에너지 분야를 강화하고 있어 이번 협상이 긍정적으로 마무리되면 수주폭이 넓어질 수 있다는 점이 부각됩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협상 결과와 재건 프로젝트 실제 추진 속도를 주시해야 합니다. 전쟁 관련 이슈는 정치적 변수가 많으므로 단기 급등에 지나치게 기대하기보다 글로벌 경기와 공사비 부담 같은 리스크 요인도 함께 고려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어제 시장은 미국 LNG 사업 참여 소식부터 중국의 한한령 해제 기대감, 현대차와 GM의 생산시설 공유 전략에 이르기까지 화려한 머리끄대기를 자랑했습니다. 여기에 LG와 MS의 양자칩 협력 소식, 우크라이나 재건 이슈까지 금요일인 오늘 시장은 한 주간 쌓였던 기대감과 관망 심리가 섞여 또 한 번 요동칠 가능성이 큽니다. 오늘 시장이 마치 돌고래처럼 솟구쳤다 잠수할 수도 있지만 자신만의 나침반을 잃지 않으면 두려울 것 없습니다. 자칫 급등에 취해 무리하게 달려가다가 가파른 하강 곡선을 맞이 않을까 걱정되지만 워렌 버핏이 말했듯 주가가 당신에게 말을 걸 때는 주의 깊게 들을 필요가 있다는 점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단기 이슈에 휘둘리는 대신 각 기업의 재무 안정성과 사업 실질성을 꼼꼼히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한한령 해제나 LNG 가스관 참여 같은 대형 이벤트가 흥미로울지라도 모멘텀 이후에도 실적이 이어질지 확인해야 하겠죠. 금요일인 오늘 하루만큼은 리스크 관리를 소홀히 하지 않으면서도 용감한 투자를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언제나 저희 방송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곧 이어질 영상에서도 더 다양하고 깊이 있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평온한 저녁 보내시길 바랍니다.